자, 전라북도에 있는 한 약국입니다. 자, 밖에서 어, 서성거리던 할머니 한 분이 지금 안으로 들어오셨어요. 그리고 카운터로 가더니 어, 구매한 약을 환불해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이거 내가 두 달 전에 남편 주려고 샀는데 아, 남편이 세상을 떠났어요.
두 달 전?
그래서 이거 필요 없게 됐어요. 약사가 상품을 확인해 보니까 우리 약국 물건이거든요.
어.
그래서 환불 처리를 해줍니다. 현찰로 돌려드려요. 자, 어떤 범죄가 일어난 걸까요?
물건은 멀쩡했고 그럼 여기서 산 게 아닌 건가요?
예. 다른 데서 사갖고 와서 여기서 파는 건가요?
음.
여기서 환불해달라고?
아하, 이거를 예를 들면 저게 만약에 무슨 파스나 이런 거면
뭐지?
예.
만약에 지금 저게 오천 원이면 인터넷으로 막 열 세트 사면 삼천 원에 산단 말이에요.
예.
그걸 열 세트 사서 오천 원에 파는 거죠. 이천 원
어.
버, 버, 그게 범죄예요, 근데?
남겨먹는 걸로.
범, 범죄죠.
범죄인가?
아유, 그죠. 여기서 안, 안 팔았는데 팔았다고 하니까 아닌가?
음. 자, 그럼 화면을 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여러분이 못 본 영상이 있을 거예요. 약국의 할머니가 내부를 좀 살펴보더니 약국 안을 엿봅니다. 안으로 들어온 할머니가 약사들이 약을 제조하는 사이에
뭐 훔쳤어.
이 약국의 물건을 본인 가방에 넣습니다.
네.
아이고야.
자, 하나 넣고 쓱 보다가
아이고야.
하나 더 챙깁니다.
아이고, 많이 챙긴다. 너무 많이 챙기시는데?
예. 그리고 어, 약도 골라서 넣어요. 예, 빠르게.
아이고.
비싼 것만
예.
네.
고르시나 보다.
그리고 주저없이 이걸 들고 카운터로 가는
카운터로 가.
어?
겁니다.
저기 다 보고 있었는데 뒤에 사람이?
자, 그리고 약품들의 환불을 요구합니다.
와.
방금 가방에 넣은 약품을 환불해달라.
어머.
그리고 이제 여기서 스토리가 나오는 겁니다. 두 달 전에 샀는데 남편이 세상을 떠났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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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저렇게 얘기를 하면은 따지려고 하다가도 아유, 예 하고 이렇게 해드릴 것 같아요.
거짓말을? 네. 할 말이.
네.
뭐 남편이 돌아가셨다는데, 그죠?
예.
뭐 그냥도 드릴 수 있는 마음이 있는데, 그죠?
네네.
그러니까.
근데 와, 진짜 대단하다.
아.
저 옆 사람들이 보는데도.
아니, 뒤에 사람이 있는데.
음, 신경도 안 썼나 봐요.
네. 근데 우리 이, 이, 이 할머니의 연기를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너무 자연스러워서 진짜 저렇게 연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연스럽게.
네.
왜 보통은 이렇게 의식하고 하잖아요.
진짜.
본다, 훔친다, 눈치 본다, 훔친다, 뭐 이렇게 한다, 아, 던다, 막 이런 걸 하는데 저분은 그냥 이거 환불해줘.
어.
그냥 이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과감해요. 어, 저, 저는 담고 바로 카운터로 가는 게,
오.
그게
네.
어,
생각도 못했어.
전혀 주저함도 없이.
그래 너무 대담하지 않아요?
네.
와.
근데 진짜 많이 해보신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되게 익숙하신 것 같은데 약간 이 할머님께서 사실 거짓말한다는 거는 그럼 어떻게 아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약사 입장에서 볼 때는요.
네.
두 달 전에 남편을 주려고 샀는데 이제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다잖아요.
네네.
근데 두 달 만에 돌아가실 만한 정도의 필요한 약이 아닌 것을 아마 인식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음.
그래서 뭔가 의심스러우니까 수상하다고 생각을 해서 씨씨티비를 한번 돌려봤습니다.
어. 아하.
그래서 영상을 확인한 뒤에 의도적으로 약국에 들어와서 저렇게 약을 훔치고 환불을 받은 이 타짜 할머니에 대해서 확인을 하게 된 거죠.
음.
그래서 정말 이제 더 놀라운 사실은 이 타짜 할머니가 여기서만 이런 게 아니고요.
음.
그쵸.
그랬을 것
예,
그렇죠.
같아요.
아주 그 약국 절도의 상습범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랬을 것 같아.
아.